레키스틱 뉴 신상품 스카이테라 fx 카본이 이렇게 엄청 가볍게 한쪽에는 케이스 안에 들어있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매달려 있는 상태인데 무게가 178g, 173g 이런 게 남자 여자 구분되어 나오는데, 자, 이렇게 들어있다 하는 거와 보여드립니다. CLD 잠금장치 이 부분이죠. CLD 잠금장치를 쓰고 있고 core locking device CLD 잠금장치에 결합 방법, 요 길이가 지금 40cm가 되고 펼 때는 이렇게 늘어뜨린 상태로 피리 스피드 락 레버를 오픈한 상태로 쭉 잡아 당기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쭉 잡아 당겨서 이렇게 결합을 하면 여기에 오렌지 색깔이 나오고 있고, 해체가 되면 한 번 더 당기면 해체가 되는 형태인데 이렇게 되는데, 결합된 상태에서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서 담가서 스피드 락 레버를 닫아서 사용하시면 된다 합니다. 엄청 편리하게 누구나 편리하게 쓸 수 있고 12mm 대가 3칸이 되고 14mm 손잡이 있는 부분 14mm가 되고 무게가 173, 178 요래가 되고 5g 차이 나는 건 남성용은 110에서 130 다 폈을 때 여성용은 100에서 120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엄청 가볍고 편리하게. 자, 가격은 34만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택 가격은 34만원 형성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30만 6천원 되는 상품입니다. 스틱코리아에서는 또 홈에 플러스를 많이 담아드리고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 함께 하시면 되고, 버티콘 그립, 그립은 버티콘 그립, EVA의 버티콘 그립이 되고 스트랩 끈은 스킨 이 roof strap mesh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공기순환이 잘 되도록 mesh로 되어 있다 하는 게 엄청 편리하게. 스피드락 2, 요거는 스피드락 2라 합니다. 레바는 스피드락 1은 좀 길어서 파손 좀 되는데 2로 해서 파손이 전혀 안 되도록 잘 만들어 놨다 하는 거고, 이 합리적인 가격. 남성용은 스카이테라 fx 카본 SL로 표현되어 있고 여성용은 스카이테라 fx 카본 sl 컴팩트로 이렇게 나옵니다. 똑같은데 길이에서 10cm 차이 나면서 무게가 5g 정도 차이 난다. 남성용 여성용 구분되어 나온다 하는 게고, 산행을 즐길 때 무게가 아주 적게 나가니까 합리적인 산행, 건강한 산행, 중장거리 산행까지 힘이 덜 들고 가볍게 순조롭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틱으로 적극 추천하는 스틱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택 가격은 34만원, 실판매 가격은 30만 6천원 되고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신 분은 스틱코리아입니다.